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난해하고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 아이 엘 제이 이 오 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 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천수 육백육십팔 회 시간입니다. 기사의 특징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명 여명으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전번 시간에 이야기를 했던 것 중에서 이해가 잘 되시지 않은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의 경우는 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사 자, 자체가 기토는 흙이고 사화는 인성이고 둘 다 뜨겁기 때문에 물이 필요합니다. 천간에 있는 기토는 섭지 가까이에 있는 것이긴 하지만 본질은 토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물, 물이 필요한데 천간에 정화가 이렇게 있는 경우는, 자, 경, 경금이 없고 정화가 월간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정화의 뿌리는 바로 사화 안에 있는 병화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성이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 뿌리를 갖고 있는 인성이 기토에게 화생토하기 때문에 일간은 대단히 강합니다. 그런데 강한 일간을 빼줘야 됩니다. 적당하게 빼주, 빼주기 위해서는 식상이 필요한데 바로 경금이 식상입니다.
정화와 사화와 기토의 힘을 경금이 설시켜 주는 것이기 때문에 식상은 상관이라고 해서 무조건 흉신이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이 일간이 강할 때는 상관이 역할을 제대로 하게 됩니다. 바로 경금은 상관입니다. 근데 상관을 인성인 정화가 적당하게 인극식을 해주니까, 인성이 경금을 극해주니까 상, 경금, 상관인 경금은 적당하게 기토의 힘을 빼면서 경금의 힘이 조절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사가 정화가 옆에 있고 경금이 어디 있는 경우에는 지장간에 있든 어디에 있든 물기만 있으면 이 사주는 대단히 괜찮은 사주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기가 어디에만 있으면 이 사주 여덟 자 중에 넉 자뿐입니다만은 인성이 정화, 사화라는 인성이 있고 일간인 기토가 있고 일간은 정화나 사화의 힘을 받아서 대단히 강한 상태이고 그 기토의 힘을 빼주는 것이, 설시켜주는 것이 경금이기 때문에 이 사주는 글자 네 자만으로 가지고도 잘 돌아간다 라는 것을 느끼셔야 됩니다. 단지 조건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수가 어디엔가는 있어야 됩니다. 원국에 없으면 지지에라도 있어서 적당하게 정화와 사화를 컨트롤해 줄 수 있는 수가 있으면 이 사주는 훌륭한 사주입니다. 사주 팔자 여덟 자 중에서 지금 네 자뿐입니다. 네 자뿐입니다만은 네 자를 가지고 우리가 예측을 해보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보는 것입니다. 사주팔자 남의 것을 가지고 많이 하면 유명한 사람 연예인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보시지만 일반인의 것은 잘 보시지 않는 경향도 있습니다. 뭐 그것을 보라는 것은 아닙니다. 기사 옆에 정화, 정화가 있으면 정화는 뿌리가 사화에 있기 때문에 튼튼하다. 인성이 튼튼하다. 공부를 제대로 했을 것이다. 교양 있는 어머니가 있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자, 정화와 사화의 힘이 기토로 가서 벌써 일간은 튼튼하다고 느껴지는데, 바로 이제 여기에서 물도 있어야 되겠지만 우선 당장에 필요한 것은 기토를 설시켜줘서 너무 뚱뚱한 체력을 트레이닝을 통해서 살을 빼주기 위해서는 경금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정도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뭐 설명하는 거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설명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맞지만 이십, 삼십 퍼센트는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 이렇게 말씀드린 이런 것은 알고 계셔야 아, 이 사주에는 뭐가 오면 좋겠구나라고 스스로 전철에서도 생각하고 퇴근하시면서도 생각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사가 남명이라면 엄청 돌아다니는 직업이 많습니다. 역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토도 역마, 바로 사화도 역마, 밖으로 다녀야 되는 팔자입니다. 그래서 직업, 택배, 승무원, 택시, 기사, 해외여행업, 화물운송업 이런 직업을 택할 것입니다. 많이 돌아다니는 직업을 택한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남명의 경우는 관성이 병기이기 때문에 십이운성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식은 대단히 현달하고 똑똑하고 자식도 역시 밖으로 돌아다니는 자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기사일주가 남자라면 버스기사, 택시기사가 아니더라도 여자들이 대단히 이 기사를 좋아합니다. 이 기사란 것은 버스기사, 택시기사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사일주를 대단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멋쟁이라서, 기사가 대단히 멋쟁이라서 돌아다니고 말도 잘하고 하기 때문에 조, 좋아하지만 앞에서 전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기사에게 임이나 계가 오면 문제가 생기고 스캔들이 생깁니다. 만약에 이 사주가 남명이라면 재성이 오는 것입니다. 재성이 오면 바로 병임충도 생기고 무기합도 생긴다는 말을 전번 시간에 드렸습니다. 벌써 잊어버리신 건 아니죠? 우리가 설명하는 건 잊어도 괜찮습니다. 그거 다 알 수 없습니다. 저도 알지 못합니다. 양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원고를 보고 한 번씩 보아야 알지만, 임수가 올 때는 병임충이 되고 계수가 올 때는 무기합이 돼서 남자의 경우는 여자와의 스캔들이 생긴다. 재물에 문제가 생긴다. 아버지하고 사이가 안 좋다. 남명이라고 만약에 이게 생각한다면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자와의 문제가 생겨서 스캔들이 생긴다. 재물이 들어오든지 재물이 문제가 생긴다. 밑에 계수가 들어오면 무기합이 돼서 재물이 들어오고 무기합이 되니까 재물이 되어서 땅이라도 살 것입니다.
그러나 임수가 들어오면 병임충이 생기고 스캔들이 생깁니다. 무기합도 아내가 있고 결혼한 사람이 계수가 들어오게 되면 만약에 재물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여자가 들어오게 되면 스캔들에 문제가 생깁니다. 임수와 계수는 이래서 재성입니다. 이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남명이 기사이면 여자들이 대단히 좋아하고 재성이라서 많이 생기지만 재물이든 여자든 아버지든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 파워포인트에 안 적은 게 있습니다. 만약에 남명이라면 내 아내가 바람날 수도 있다는 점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돈이 들어온다고 임수가 오니까 재성 온다, 임수가 오니까 돈이 들어온다고 임수 위에 파워포인트 위에 겁니다. 좋아하지 마세요. 병임충이 생겨서 스캔들이 생기고 돈 몇 푼 들어온다고 그 돈 여자 사귀는데 써버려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아, 이 이야기를 먼저 해야 돼. 만약에 여명이 이 사주가 여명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병임충은 재성이 들어오면서 문제인데 돈이 들어와서 문제가 생긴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와 여명에게는 아버지이기도 하지만은 시어머니가 바로 수입니다. 임입니다. 재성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시어머니와 스캔들도 생기고 시어머니가 내 동서와 밑에 계수가 들어올 때는 내 동서와 짝짝꿍이 돼서 나를 몰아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이성적인 개념으로 볼 수도 있고 시어머니 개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위에서 임수가 들어오면 병임충이 생기니 시어머니와 나, 내가 사이가 안 좋다는 것은 나, 내와 남편이 사이가 안 좋다는 것으로 귀결이 됩니다. 반대로 여명의 경우 기사라면 계수가 들어오면 시어머니가 들어와서 내 동서는 다른 아니면 내가 아닌 내 남편의 다른 여자를 좋아하고 무기합을 붙어버립니다. 계수가 와서 내가 아닌 내 주위에 있는 다른 여자를 시어머니가 좋아하니 내 남편이 바람나서 엉뚱한 짓거리를 하고 있고 나는 외롭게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 유명한 S재벌, 삼모재벌이라고 아시죠? 거기에 회장님인지 부회장님인지 이혼하셨을 겁니다.
그 회장님이 자식을 가리키기 위해서 회장님의 부인이 가정교사를 들였는데 그 부회장님이 가정교사하고 붙어서 짝짝꿍이 되어서 아들을 놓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그 시어머니가 H 여사라는 유명한 우리나라의 최대 재벌의 시어머니가 그렇게 손자를 보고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부회장의 부인은 이혼하지 않을 수밖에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시어머니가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다른 나의 동서, 동서라기 말하기보다지만 나에게서 나는 남편이 다른, 남편이 사귄 다른 여자를 좋아하고 이뻐하니 나는 환장할 노릇이 되는 것이 바로 밑에 거 기사가 일주에게 계수가 들어와서 사화의 지장간과 계가 무기합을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자는, 이 기사일주 여자는 전체 흐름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 자유롭게 살고 싶은 사람이 바로 기사여명입니다. 남편에게 지지도 않습니다. 지장간이 상관이, 상관이 왕궁생자라 상관이 정관을 쳐버리니 남편을 쳐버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기사여명은 공부도 제대로 했고 대학원도 나오고 어떻게 공부도 하고 자존심도 세고 가방끈도 길어서 남편에게 절대 지지 않습니다. 남편이 바람피면 이 기사여명도 같이 맞바람을 피울 수 있는 상황이 바로 기사여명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좀 복잡하시지 않으십니까? 복잡하고 이해가 안 되시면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기사여명은 음욕이 강합니다. 음간 재성 계수가 무기합으로 성립될 때 바로 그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오늘은 이 표를 자꾸 들이밀고 있습니다. 이 재성이 때에 따라서는 돈이 될 수도 있고 고리대금, 마약, 도박 같은 것도 될 수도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무기합을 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무기합을 하고 오늘은 자꾸 들이밉니다. 무기합을 하고 바로 이 무기합, 무기합이 될 때 불법 성매매, 도박, 마약, 고리대금, 사채업 같은 것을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기사가 그런 것을 잘 합니다. 불법적인 것을 통해서 돈도 잘 번다는 것입니다.
이 기사의 이야기를 계속 끄집어 오늘 들고 오고 있습니다. 여명이 만약에 이 기사일주라면 돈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재성이기 때문에 무기합으로 압명합 해가지고 불법 성매매, 도박, 마약, 고리사채, 고리대금, 사채업, 기타 불법적인 행위를 해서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큰 기업을 하는 사람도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돈을 벌려고 애쓰는 것이 바로 기사일주입니다. 기사의 여명은, 여명이 기사라면 남편은 약간 한량기가 있고 밖으로 돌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내 고집이나 주장을 너무 세우고 내가 밖으로 너무 돌아다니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폭력성이 기사 여명에게 있기 때문에 남편이 밖으로 슬슬 돌면서 한량기 노릇을, 한량 노릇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기사 여명에는 훌륭한 어머니가 있고 덕망 있는 어머니가 있지만 만약 어머니가 병환에 들어있다면 또 끄집어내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머니가 들어있다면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병환 중인데 임수가 들어올 때는 병임충이 발생되어서 기사의 기토의 인성인 병화가 깨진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오늘은 남명여명으로 나누면서 재성이 들어왔을 때 어떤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가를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 한 번 더 영상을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